자, 볼게요. 얘들아, 우리가 지금 명제랑 조건을 배웠죠. 그 조건은 참거짓을 판단할 수 없다라고 했죠. 맞아? 맞아요? 자, 그런데 조건이 두 개가 화살표로 연결이 되면 그게 명제가 됩니다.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네, 예를 들어줄게요. <laughs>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P는 P라는 조건이 있어요. X는 2의 배수라고 적었어요. 그리고 Q라는 조건이 또 있는데 X는 얘를 4로 하고 얘를 2의 배수라고 합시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럼 얘들 각각은 명제가 아니지. 조건이잖아. 근데 내가 얘를 이렇게 적었어요. P이면 Q이다 라고 적었어요. 그럼 한국말로 읽으면 4의 배수면 2의 배수다 라고 읽는 거예요. 그렇죠? 4의 배수면 2의 배수니?
네.
그렇죠? 4의 배수는 다 2의 배수죠? 맞아요. 요렇게 요 놈은 그러면 P랑 Q는 각각은 참거짓을 판단할 수 없지만 요렇게 적는 순간 얘는 참입니다라고 판단이 가능해지죠. 왜? 맞아요? 맞아요? 요렇게 우리가 지금 사실 명제 파트에서 배우는 거는 얘를 배우는 거예요. P랑 Q가 그냥 홀로 덜렁 떨어져 있는 거는 문제 나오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제대로 배울 건 요 파트랑 요 다음에 또 필요 조건, 충분 조건을 또 배우거든요. 거기서 배울 내용은 다 요 화살표로 연결되어 있는 것만 배워요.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럼 잘 봐요. 4의 배수면 2의 배수이다 라고 내가 이렇게 적으면 진리집합을 한번 포함관계를 한번 내가 느껴봅시다. 4의 배수는 4, 8, 12, 16 이렇게 흘러가는 집합이고요. 그리고 2의 배수는 어떤 집합이에요? 2, 4, 6, 8, 10 이렇게 흘러가는 놈들이죠. 야, 이거 잘 쳐다보면 얘가 이제 P집합이고 얘가 Q집합인데 포함 관계가 어떻게 되니? 포함 관계가 누가 누구 안으로 쏙 들어가 있지 않냐? P가 Q 안에 쏙 들어와 있죠. 여기 들어있는 게 지금 여기 다 나와 있잖아. 맞습니까? 따라서 이렇게 P면 Q이다라는 명제가 성립을 하면 그 진리집합을 그림으로 그리면 항상 이런 그림을 띄어요. Q가 바깥쪽에 있고 P가 그 안쪽에 지금 들어있는 그림이잖아. 지금 이 상태가. 맞습니까? 그럼 P면 Q이다가 성립하려면 이런 벤 다이어그램이 그려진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일단 이걸 이해하면 이 단어를 그냥 통째로 이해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알겠습니까? 내가 얘를 국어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요. 봐봐. 동물.
사람. 이렇게 적었어요. 응? 사람이면 동물이다 라고 내가 말했어요. 그 말이 참입니까? 아니, 야, 그 동물이 짐승을 말하는 게 아니고, 포유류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포유류.
그럼 이렇게 동물은 <laughs> 좀 어감이 그러니까 포유류이다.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이 바깥쪽에 뭐 동물 전체가 있겠죠? 맞아요? 이렇게 <laughs> 그림을 그릴게요. 사람이면 포유류이다. 맞아요?
네.
이 말 맞죠?
네.
내가 아까 얘기했지? P가 Q 안에 쏙 들어와 있으면 P면 Q이다가 성립한다고 했죠? 방금도 그랬잖아. 여기서도 그랬지? 맞아요? 지금 이 사람이 포유류 안에 쏙 들어와 있기 때문에 P면 Q이다가 성립한 거예요. 사람이면 포유류이다가 성립한 거죠. 그럼 내가 반대로 포유류이면 사람이다 라고 했어요. 이건 참이야, 거짓이야? 이거 거짓말이죠?
네.
포유류가 다 사람이야? 포유류는 사람 말고도 많죠. 어? 온갖 동물들이 많아. 뭐 사자, 호랑이, 고양이도 포유류죠. 고래도 포유류라며. 맞아요?
이 나왔어.
맞습니까? 그럼 마찬가지로 포유류이면 동물입니다 라고 하면 또 참이겠죠? 맞아요? 포유류는 동물이 맞잖아. 동물이면 포유류이다. 이거 거짓말이죠. 동물이 다 포유류야? 포유류밖에 없어요? 다양한 뭐 파충류도 있고, 야, 포유류, 파충류 말고 또 뭐 있니?
양서류.
양서류는 뭐, 그 새? 조류. 양서류는 뭐야?
개구리.
개구리가 양서류야? 개구리는 파충류잖아.
아니에요.
양서류야?
물에서 살고 땅에서 살고.
야, 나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지금. 어?
어류.
그래, 뭐 조류, 어류, 포유류, 파충류, 뭐 양서류. 좋아요. 어? 다양한 게 있죠? 맞습니까? 자, 보세요. 그래서 우리는 조건과 조건이 이렇게 화살표로 연결이 돼 있으면 습관적으로 머릿속에 뭘 떠올려야 되냐면 이 벤 다이어그램이 머릿속에 떠올려야 돼요. 그렇죠? 이 벤 다이어그램이 P가, 그럼 내가 이걸 아예 이렇게 읽어버려. P가 Q 안에 쏙 들어와 있습니다 라는 명제인 거예요. 그렇죠? 그럼 정말로 쏙 들어와 있는지를 파악해서 들어와 있으면 참인 거고 안 들어와 있으면 거짓인 거예요. 됩니까? 응? 이렇게만 판단하면 돼요. 이 단순한 그 지금 얘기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볼 건데 지금 여기 책이 좀 흐리니까 문제를 바로 봅시다.